안녕하세요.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 많은 분들이요, 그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의 연결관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 사례를 들어드릴게요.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냈어요. 혹은 당했어요. 여기에서 파생되는 문제가 몇 가지가 있을까요? 첫째는 사고를 냈으니까요. 물론 이제 지금은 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 있어서 뭐 10대 중과실에 해당되지 않으면 형사처벌은 안 받죠. 일반적으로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고. 그렇지만 그게 이제 없다고 치면 우리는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로 형사사건이 연루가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피해를 입은 사람 혹은 피해를 당한 사람은 민사사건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사사건 따로 민사사건 따로. 거기다가 한 가지가 더 있죠. 교통사고를 낸 사람이 어때요? 운전면허라고 하는 자격증이 정지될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다. 그럼 자격이 운전면허가 정지되거나 취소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거는 행정사건이에요. 운전면허를 발행해준 경찰서장을 상대로 내 취소가 잘못됐다, 내 운전면허 정지가 잘못됐다 하고 소송을 한다? 이것도 행정사건이에요. 이렇게 한 가지 사례에서 사실관계는 하나인데 거기에 민사, 형사, 행정사건이 다 연루가 될 수 있어요. 최근에 그 우리 대법원에서요, 성추행을 당한, 그러니까 같은 학교의 그 대학원생끼리 이제 성추행을 한 사건이었는데요. 거기에서 형사재판에서는 이 남학생, 성추행을 한 학생이 증거불충분으로 무죄가 났어요. 그런데 이 여학생은 너무 억울했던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 사건이 터지니까 학교 인권센터에도 신고를 하고, 라고 했는데, 인권센터에서는 이거는 성추행이 맞다. 그래서 이 그 남학생, 그 가해자에게 학교 정학 처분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은 이 형사사건에서 내가 무혐의를 받았으니 이 정학 처분이 잘못됐다 라고 해서 이것을 취소해달라라고 했는데 학교에서 그것을 들어주지 아니하니까 이걸 소송을 한 겁니다. 그랬는데 1심에서는요, 여학생이 묵시적 동의를 한 상태에서 신체 접촉을 한 것 같이 보는 게 상당하다. 그래서 징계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갖고 징계 사유가 있음을 전제로 한 정학처분은 잘못됐다. 이건 실체적 하자이기 때문에 무효로 돼야 된다. 또 검찰도 이 가해자에게 증거불충분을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하지 않았냐라고 해서 이 남학생의 손을 들어줬어요. 그런데 이 2심에서는 민사하고 형사는 이게 지도 이념이나 증명 책임이나 증명의 정도가 서로 다르다. 이 다른 민사 원리를 형사에서 무혐의가 나왔다고 해서 민사에서도 이거는 책임을 안 져도 된다? 이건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징계 사유인 성희롱이나 성폭력 관련 형사재판에서 이와 같은 행위가 있었다는 점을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로 확신하기 어렵다라는 이유로 공소사실에 관해서 설사 무죄가 선고됐다고 해도 민사소송에서 징계사유 존재를 부정할 것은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의 지도원리가 다르고 그 이념이 다른데 증명의 정도도 다른데 형사에는 아주 엄격한 증거를 요하거든요. 증거, 무죄 추정의 법리에 의해서 엄격한 법정 책임을 요하기 때문에 증명 책임을 요하는 건데 민사는 그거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민사에도 물론 증거가 중요하죠. 그러나 증거 플러스 그 심증을 형성하는 데는 자유심증주의라고 해서 그 담당 판사가 전체적인 사건, 전체적인 여러 증거, 이게 그거를 보고 어떤 심리 형성을 분명하게 했다라고 하면 그 판단대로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다른 판단을 마치 형사에서 무죄니까 민사 책임 안 져도 돼, 이건 아니다 라고 해서 1심 판단을 번복을 해갖고 항소심에서는 그 징계 처분이 합당한 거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거기에서 우리 대법원도 항소심과 견해를 같이 했는데요. 민사사건이나 행정소송에서의 사실의 증명이라고 하는 것은 형사사건과 달리 추호의 의혹도 없어야 한다라고 하는 자연과학적 증명을 요하는 게 아니다. 네. 그래서 특별한 사정이 없다고 하면 경험칙상 모든 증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볼 때 어떤 사실이 있었다는 점을 시인할 정도의 고도의 개연성을 입증하는 거면 충분하다. 그래서 그 가해자 행위가 서울대 인권센터 규정에 정해진 성희롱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규정에 따른 징계 사유가 존재한다. 그래서 그 가해자의 상고를 기각하고 원심을 확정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민사사건과 형사사건의 그 법리가 다른 건 또 어디서 나타나느냐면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의료과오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어떤 의사가 일부러, 물론 이제 과실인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예컨대 뭐 제가 이제 의료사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요. 예컨대 그 제왕절개를 하고 거기에 거즈를 넣은 거를 거즈를 덜 꺼내갖고 이게 막 그 안에서 썩어갖고 창자까지 나중에 절단해낸 이런 사고도 있었고, 뭐 핀셋이 들어갔는데 그걸 그냥 봉합한 이런 <laughs> 그야말로 과실이지만 분명한 과실은 있지만 대부분의 의료 과실은 의사도 모르는 상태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약물을 과오용했다든가 그 약물이 그 환자하고 이 충돌을 일으키는 알러지가 생기는 이러한 건데 그것을 미처 파악하지 못하고 사용했다든가 이렇게 과실에 의해서 발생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형사 책임을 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형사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해서 민사 책임도 그럼 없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형사에서는 엄격한 증명을 요하기 때문에 설사 무혐의 또는 법원에서 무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민사 책임은 그거와 달리 책임을 져야 될 경우가 많다. 예, 이걸 기억해 두시면 아마 좀 같은 사안에서 내가 어떤 사건을 어떻게 진행해 나가야 될까 하는 것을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궁금한 내용, 좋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